와! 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 체스터! 와! 이 체스터 줄 때 됐죠? 그쵸? 맞죠? 그쵸? 체스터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상점의 부스터 코드에 지알을 입력해주시면 정말 고마워! 자, 여기서 꽐루입니다. 이번에 또 경쟁전이 또 새롭게 돌아왔는데요. 또 랭킹 부스터, 저번 시즌에 이제 전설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 부스터가 얼마나 영향을 줄지 모르겠지만은 경쟁전 스타드롭을 새로 뽑아야죠. 네, 이게 또 맛있기 때문에 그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, 킹꽐루. 때리면 이 친구들 이제 좀씩, 아, 피가 이게 공격에 비례하구나. 약간 잘라주고 일단 귀찮은 친구들 진짜 잘라버릴게요. 그냥. 너한테 피해 안 줄 건데? 피해 안 줄 건데? 피해 안 줄 건데? <laughs> 피해 안 줄 건데 지금? 진이 이게 무서워요. 체력 채워주는 게 진짜 체력도 채워주고 공격도 되니까 이게 일석이조거든요. 하고 이거 날아가면 바로 당겨주고! 하고 바로 가제 써주면서 우리 팀 이거 때려줘야 돼요. 잡아줘야죠. 그렇죠. 잡아주고 살짝 빼주면서 피력 채워주면서 때려주고 바로 웃어주면서 아! 위험, 위험할 것 같으면 또 때려주고 잡아주고 커트. 첫 번째 경쟁전 스타드로 Let's go! 아, 때리라는 건가 이거?
I like trees.
주먹으로 이거 이렇게? 이렇게? 이렇게?
Eccomi, lo scorpione.
삼각형으로 만들어 놓을게요 그냥. 자, 깔아놓고 나머지 하나를 어떻게 하지? 그냥 둥글게 둥글게 할까? 둥글게 둥글게 하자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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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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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<laughs> 아, 바로 궁 쓰면 안 되죠, 친구. 바로 궁 쓰면 아파요. 아파요, 우리 친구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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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자, 이렇게 해서 승급을 했고요. 브론즈 삼. 자, 하나 주십시오, 제발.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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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, wow, wow! 보였습니까, 여러분들? 이게 접니다. 아, 이 코브라, 롤라 그냥 키트, 키트, 키트 얻어버리는 거죠! 빵. 아, 이거 진짜 이쁘거든요. 이거 뱀. 하고 바로 이제 궁까지 쓰면 공격이 두 배! 쓱쓱쓱쓱 쓱쓱쓱쓱. 아사야미.
한 대, 두 대, 세 대, 한 대 더 때리고. 아, 안 되죠. 이게 안 되죠. 애들 들어오려고? 들어와. 이렇게 하지 말고. 뭐 우리 팀 막을 수 있지?
Melodians, are you ready to rock?
야, 우리 팀들. 어, 우리 팀도 위험한데 무섭게 왜 그래? 돌려 돌려. 야, 우리 팀 막을 수 있지? 나 믿는다. 그렇지. 어, 왜 이렇게 나이스. 자! 체스터 신스킨! 체체체체체체체체체체 체스터! 와!
I might be armless, but I'm in no way.
체스터는 아니지만 약탈전사 메이! 자, 우리 꽐루씨 인터뷰 한번 들어볼까요? 이 스킨이 나왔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 너무 좋죠! 그렇다 합니다. 기분이 너무 좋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야, 이러다 체스 빼고 다 떠라고? 야, 야, 그런 저주하지 마.
I'm gonna
와, 이게 손으로 바뀌었구나. 로보, 로켓손. 야, 로켓손. 이야! 이야! 궁 한번 써볼게요.
stand back.
와!
Armed and ready.
아, 다 했죠, 이 정도면?
그렇게 꽐루는 별탈 없이 골드이까지 올라가게 되는데.
아, 상대랑 나랑 마음이 통했다니까, 이 정도면? 어. 때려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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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려고요? 못 잡나, 이걸? 한번 주고. 소요 something 뭐 좀 해봐! 알았어? 잘 들어갔고. 그렇지. 그렇지. 야, 골로 차, 이거. 골로, 골로 하자, 이거. 이 정도면. 골로, 골로, 골로. 뭐, 골 낼 수 있지? 어, 그지, 그지. 아, 바로 상대 기다렸다가 무차별 공격! 자, 두 명 따이고. 자, 라스트 하나죠. 이거 들어가도 됩니다, 이거.
아, 넣어버립니다, 그냥. 자, 주세요, 이제. 이 체스터 줄 때 됐죠? 그쵸? 맞죠? 그쵸? 체스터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와! 진짜로? 로키 체스터! 아, 제 목표가 달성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뭐, 나랑나랑 주작주작이에요. 여러분들이 못 뽑는 것 같고 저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. 어, 정말. 자, 어, 기본 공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돌멩이를 던지네요. 약간. 하나, 둘, 세 개. 그 다음에 이렇게 네 개까지. 자, 그러면 우리 체스터 첫 번째 궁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자리에서 떨어지는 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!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 회복, 회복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맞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아, 방금 보셨어요, 여러분들? 제자리에서 그게 뜨네. 자, 스프레이. 오! 스프레이. 그 다음에 이제 기절시키는 거. 오, 이렇게까지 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어. 그 다음, 아, 그다음 마지막으로 폭탄, 마지막으로 폭탄 볼게요. 마지막으로 총 다섯 개죠. 와, 야, 체스터 스킨 이거 하나로 끝냅시다. 뭘 여러 가지 필요합니까? 그냥 이거 하나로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과연 이번 시즌 어디까지 올라갈지 계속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!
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.